안녕하세요. 네, 비밀은 없다는 아내가 결혼했다 이후에 손예진과 김주혁이 또 한 번 부부로 출연한 영화입니다. 다른 게 있다면 아내가 결혼했다는 로맨틱 코미디에 가까웠고 비밀은 없다는 일단은 미스터리 스릴러입니다. 제가 왜 방금 일단은 이라고 단서를 달았는지는 곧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정적으로 비밀은 없다는 지난 2008년에 미쓰홍당무를 연출했던 이경미 감독의 신작입니다. 네, 모르긴 몰라도 아마 미쓰홍당무를 보신 분들이 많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21세기에 본 한국 영화 중에서 제가 뚜렷하게 기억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영화 중 하나입니다. 물론 봉준호, 박찬욱, 류승완처럼 어지간히 알려진 감독의 영화는 제외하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미쓰홍당무는 독특한 영화였습니다. 영화도 영화지만 캐릭터부터가 굉장히 기이합니다. 이를테면 캔디의 심술맞은 현실 버전이랄까요? 주인공인 양미수는 주류에서 소외됐고 밀려났지만 절대 그것에 굴하지 않으면서도 속된 말로 병맛 가득한 매력을 품고 있습니다. 이런 캐릭터를 공효진이 눈부시게 소화하면서 한국 영화에서는 보기 어려운 전대미문의 여성 캐릭터가 탄생했었죠. 혹시 못 보신 분이라면 이번 기회에 추천하고 싶습니다. 보시면서 뭐 저런 애가 다 있나 <laughs> 싶으실 거예요. 네, 아마 이 영화를 보시면 비밀은 없다를 보시고 이해하실 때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랬던 영화의 감독이 비밀은 없다를 연출했다고 해서 의외였습니다. 조성희 감독이 늑대소년을 연출했을 때만큼 의외였습니다. 왜냐하면 비밀은 없다는 누가 봐도 미스터리 스릴러를 표방한 영화였거든요. 미쓰홍당무처럼 개성 넘치는 영화를 연출했던 감독이 하기에는 조금 평범하다고 생각했었죠. 그런데 막상 영화를 보니 아니나 다를까 일반적인 미스터리 스릴러 영화는 아니더군요. 사실 예고편이나 줄거리만 보면 딱 정치 스릴러인 것 같습니다. 줄거리를 세 줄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국회의원 선거를 앞둔 정치인의 딸이 사라졌습니다. 엄마는 딸을 찾으려고 동분서주하지만 아빠는 라이벌과의 선거에 매달리느라 뒷전입니다. 과연 딸은 어디로 갔으며 가족의 품으로 무사히 돌아올 수 있을까요? 여기까지만 보고 들으시면 금세 그려지는 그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정치적인 음모가 도사리고 있을 것 같지 않나요? 네, 아닙니다. <laughs> 이 말 자체가 스포일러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가이드 리뷰를 하는 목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무래도 보기 전에 기대했던 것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영화를 보면 보통 실망하기 마련인데 그렇게 치부하고 넘기기에는 아까운 영화도 더러 있습니다. 제게는 비밀은 없다도 바로 그런 영화에 속했습니다.
언뜻 보면 아가씨와 겹쳐지는 면도 있습니다. 두 영화는 미스터리 또는 스릴러를 장르로서 차용했지만 진짜 하고 싶어하는 이야기는 따로 있습니다. 박찬욱 감독과 이경미 감독은 장르를 빌려서 그 안에서 자신이 하고 싶어하는 이야기에 집중합니다. 더 나아가 두 영화 모두 여성 캐릭터가 중심이라는 것도 동일합니다. 겉으로는 남성의 옷을 입고 있지만 그 안에는 여성이 있는 셈이죠. 남성 중심 사회에서 여성의 현실을 다뤘다는 것도 비슷하지만 비밀은 없다의 경우는 미쓰홍당무처럼 소외되고 나약한 힘을 가진 캐릭터들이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다만 미쓰홍당무의 인물들은 안쓰러우면서도 자신만의 세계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타지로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안도하기도 했었죠. 반면에 비밀은 없다의 인물들은 그냥 안쓰럽습니다. 때로는 안쓰러움을 넘어서 처절한 지경까지 다다릅니다. 이게 두 영화의 가장 큰 차이점일 것 같습니다. 참고로 비밀은 없다는 미쓰홍당무로부터 장장 8년 만에 발표한 신작인데 그 사이에 이경미 감독은 뭔가 현실이 얼마나 냉혹한지를 깨닫고 그걸 영화에 반영한 것만 같습니다. 박찬욱 감독과의 관계 때문인지 복수는 나의 것이나 친절한 금자씨가 떠오르고 좀 작지만 여고괴담처럼 은밀하고 예민한 심리가 엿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비밀은 없다는 방금 열거한 영화들처럼 감독의 개성이 효과적으로 담긴 영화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주제라는 면에서는 분명 마음에 드는 영화였는데 과연 특정 장르 안에서 감독의 개성이 효율적으로 발휘됐는가 하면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관객이 기대하는 장르를 가지고 놀면서도 그 안에서 자신이 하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한다는 게 어렵죠. 비밀은 없다의 경우는 조금 어중간한 영화가 된 것 같습니다. 계속 강조하지만 분명 장르로서는 미스터리 스릴러를 표방하고 있는데 정작 연출에서는 그런 면이 거의 전해지질 않습니다. 예고편과 줄거리도 뭔가 정치적인 음모가 도사리고 있는 것처럼 포장했고 실제로 영화에서도 그런 기미가 보이긴 합니다. 근데 이게 아주 희미한 족적만을 남길 뿐입니다. 모든 초점을 이미 다른 곳으로 맞춘 상태에서 살짝 발만 걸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 탓에 관객의 긴장은 떨어지고 호기심은 잦아듭니다. 쉽게 말해서 심심한 영화가 됐다는 거죠. 사건의 주체가 밝혀졌을 때의 충격이 생각보다 크지 않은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초반에 무대로 삼은 설정에 좀 더 무게감을 부여하고 갔더라면 어땠을지 모르겠네요. 이게 강조됐더라면 손예진이 연기한 캐릭터와 관련한 주제도 강하게 부각시킬 수 있었을 것 같아서 더 아쉽습니다. 지금은 분명 피해자는 여럿이고 상징적인 가해자는 한 명인데 그게 두드러지질 않습니다. 더군다나 편집이 너무 과감해서 관객을 어리둥절하게 만들 공산이 큽니다. 저는 보면서 <clears throat> 점프컷이 떠올랐습니다. 이 영화가 진짜 점프컷을 쓰고 있다는 게 아니라 마치 점프컷처럼 영화에 쓴 장면을 단절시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칫하면 뭐가 어떻게 됐다는 건지 선뜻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혼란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저처럼 신선하다고 받아들일 관객도 있겠지만 반대로 뭔가 생략됐다거나 누락됐다는 의심을 가져도 이상할 게 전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웠던 건 장르의 톤을 유지하려다가 감독의 개성이 죽은 것 같다는 것입니다. 미쓰홍당무는 B급 영화가 떠오를 정도로 특이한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라이터 장면만 봐도 그렇죠. 비밀은 없다를 보면 그와 비슷한 연출을 시도했었다는 게 간혹 드러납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진지한 분위기 속에서 불균형을 유발할 수 있다고 판단한 탓인지 편집에서 다 잘라낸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왕 평범한 스릴러가 아닐 거였다면 그대로 가지고 갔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잘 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딱히 유머라는 게 파고들 틈이 없는 영화처럼 보였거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손예진의 연기였습니다. 김주혁은 연기와 별개로 아주 뚜렷한 인상을 남기진 못했으나 손예진은 나쁜 놈은 죽는다를 보고 실망했던 걸 만회하고도 남을 정도로 좋았습니다. 저한테는 단연코 지금까지 본 손예진의 연기 중 최고였습니다. 영화가 영화다 보니 이경미 감독은 여자 캐릭터와 배우를 잘 살리는 데 있어서는 탁월한 것 같습니다. 미쓰홍당무를 봤을 때도 공효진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연기를 훨씬 잘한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마지막으로 이 영화를 정리하려고 하는데 결정적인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아직 영화를 안 보셨다면 여기서 멈추시는 게 좋습니다. 비밀은 없다는 남성의 손에 놀아나는 여성들의 비극을 다룬 영화입니다. 이민기와 김고은이 주연한 몬스터라는 영화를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그 영화에서 알고 보면 힘없는 인간들끼리 한바탕 피바람이 불고 나서 결국 진짜 힘을 가진 나쁜 놈은 유유자적 활보한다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비밀은 없다도 비슷합니다. 여성들은 남성 아래에서 가해자가 피해자가 되고 피해자가 가해자가 됩니다.
마지막에 남성이 남기는 대사도 가관이죠. 그러고 보니 아가씨에서 하정우의 마지막 대사도 비밀은 없다처럼 끝까지 그 잘난 남성성을 지키려고 하는 미련한 인간을 보여준다는 것에서 동일합니다. 두 대사 모두 촌철살인이네요. 여러분도 직접 보시면서 아가씨와 어떤 점이 닮았는지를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아쉬움이 남는 영화지만 이런 독특한 영화도 있다는 걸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건 괜찮지 않을까요? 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